갤럭시 스마트폰 60초 팁 그 두 번째, 멀티태스킹 매니저입니다. 기본 One UI의 멀티태스킹 매니저를 보면 이와 같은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번에 3개씩밖에 볼 수 없기 때문에 불편할 수 있는데요. 나만의 스타일에 맞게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스토어로 들어가서 Good Lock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Good Lock을 다운받고요. 다운이 완료되면 실행합니다. 여기서 Task Changer를 눌러 설치해줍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멀티태스킹 화면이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뀐 멀티태스킹 화면에서는 기존보다는 좀 더 많은 5개의 어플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냐고요? 그리고 추가 기능으로 이 왼쪽 아래 바둑판 메뉴를 눌러주면 이와 같이 어플 리스트가 나타나고 원하는 어플을 길게 눌러주면 이렇게 팝업 화면으로 바로 띄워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띄워놓은 상태에서 추가로 다른 작업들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갤럭시 60초 팁 여기까지.